총 먹으면 help 오는 걸로 합시다.
먹었는데 안 먹은 척 하지 마요.
어.
<laughs> 먹었는데도 안 먹은 척.
먹었는데 찾은 척 하지 마.
어. 그, 관전하면 다 나오니까. <laughs>
어.
관전할 때, 어, 총 먹었다, 이러.
어.
<laughs>
어? 하나, 둘.
한 팀.
얘네 밑에 집으로 가는 것 같은데? 위로 안 오는 것 같아.
위로 우측에 한 명.
아, 온다. 어, 아닌데?
어, 한 명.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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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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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 와요, 한 명 와요, 한 명 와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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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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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총 먹었어, 총 먹었어. 총 먹었어. 뒤, 뒤, 뒤.
중간에 한 명.
절매님 뒤에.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하나 더 있어요.
나이스.
밖에.
여기 앞에, 제 앞에 하나. 대장님 들어오면 있어요.
아니야, 나, 나 총 없어. <laughs> 총 먹고 갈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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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총.
응? 그거 나 아니야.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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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옆에. 제 옆에. 우, 두 명. 아, 총알이 없어.
어, 가서. 먹었어, 먹었어. 가, 가, 가. 알고 있어.
기절.
으아!
한 명 더.
뭐야, 임마!
으아!
자식아. 형 우지야, 임마!
근데 이게 기절이네?
예. 밑에 쪽 안 떨어진 것 같기도 한데.
하나 더 있는 건가?
여기 집 앞, 집 안에 아까 하나 있었는데?
형 우지야, 임마!
조심하세요. 이거 또 뒤통수 맞으니까 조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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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어! 어어! 어, 아, 나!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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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빨리!
들어갔다. Kill, kill, kill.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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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파워kill. 어허, 나 피, 피 봐.
우.
와, 나 피, 개 피.
야씨, 못 올랐다. 오늘 못 자는데, 이러면. <laughs> 아, 이러면 못 자는데. 이거 밑에도 하나 떨어지지 않았어요? 밑에 집 쪽에도?
아니야, 밑에 층 없, 없는 걸로 봤어.
어, 한, 한 팀, 한 팀 끝나지 않았어요?
걔, 걔가 방금 올라온 애 같은.
어. 음.
아, 그런가? 자, 이제 그럼 편하게.
파밍을 해보겠습니다. 빠바빰빠빰. 혹시 모르니 경계하면서 하십시오.
와, 서클 미쳤다.
야, 뭐, 카구팔, 엠이사, 몇 개가 있는 거지? 여기 지금 카구팔 두 자루에 엠이사 한 자루인데요?
저, 저 카구팔 먹었어요.
뭐 없죠?
한 자루씩 다 나눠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아.
아니, 저 엠이사 들고 있는데 엠이사랑 카구팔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장님이랑 민손님 드시면은 딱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만 털고 글로 가.
나 지금 카구팔 저 들고 있어서.
지금 계신데죠? 밤님.
아니요, 여기, 여기, 여기.
밖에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번 핑.
아, 밖에.
여기도 카구팔 있어요.
근데 그 거기에 카구팔이랑 엠이사랑,
음. 나 에미 사 먹을래.
네, 여기 있어요, 에미사.
예. 밖에 별로. 잠시만요. 여기 파밍하고.
에스엠지 대탄 보면 주세요.
예.
아, 한 명도 안 죽어서 다행이다.
음.
어, 뭐,
잘 거래, 잘 거래.
간신히 살아났어요.
왜 가자마자 거기 넘어가면 바로 있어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아, 요, 밖에도 카구팔 또 있네.
에스엠지 데킥 있어요.
아, 나이스. 아, 구탄 한 삼백 발 챙겨야 될 것 같아.
이제 구탄은 삼백 발 챙겨도 자리 남아요.
음, 가벼워서.
네.
여기 엠포 있어, 엠포.
템포?
여기 개머리판 있어요.
여기
오케이.
여기 사백.
어, 사백?
사백 선착순입니다. 여기 구상도 있다, 뒤에. 어, 구상 두 개나 겹쳐 있어. 어, 대장님. 이거, 이거.
네?
에미사잖아요.
뭐요? 예.
사백. 이거 레드 도트 혹시 필요하시면 쓰세요.
어, 감사합니다.
오 탄 필요하신 분 계세요? 삼십 발밖에 없지만.
에스알 소염기 있어요.
어, 나 방금 먹었어.
오케이.
저는 그거 주세요, 백이. 떨궈주세요.
아니, 개판.
어우.
연기.
아, 감사합니다. 어? 보정기? 오, 나이스.
음,
밑에 다 터졌어요?
다 탄 거 같은데?
네, 밑에는 다 털었어요. 그, 이 집, 이런 집 쪽으로 이제 짤짤이 파밍합시다.
네, 저 쥐뿔도 없어요.
어? 왜 지금까지 뭐 했어?
어, 왜, 왜 쥐뿔도 없어요?
그게요, 뭐 한 게 없네요.
예, 여기 카고팔 또 있어.
음, 개머리판 필요 없죠?
미친. 네, 저 있어요.
어, 저, 저 주세요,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엠피파이브 써보려고요?
네.
음,
구탄으로 마음 잡, 마음 잡아야 될 것 같아.
음, 저도 엠피파이브 써보려고 하는데.
아,
오,
이거
손잡이가 많아.
예.
구탄에 이거 매력에 딱 빠지면은 못 튀어나오는데.
예, 구탄 진짜 한번 빠지면,
네.
그리고 구, 구탄이 또 좋은 게, 나를 잡았을 때 다른 애들이 먹을 총알이 없어.
그니까요.
응. <laughs>
저 잠깐 한 번만
약간 좀, 예.
열, 열,
연습해 볼게요.
열. 거의 레이저예요.
완전 레이저서 그냥.
어, 구탄은 진짜 거의 레이저야.
음.
박히면 끝나. 우선 첫발 박히면 끝나.
맞아요. 초탄, 초탄만 잘 잡으면은,
어, 대신 안 박히면, 음, 안
예.
여기 사 배 또 있다.
박히면,
여기 사 배 있어, 사 배.
내가 저 먹어야겠다.
네.
다 빼낼 거.
안 박히는 그 순간, 거의 뭐,
초탄 한 번만 잘 잡으면은,
여기 엠포 있거든요? 오 탄도 구십 발 있고. 오 탄 필요, 필요하신 분.
아, 여기 카, 카구팔 또 있는데.
많아! 카구팔.
아, 이 카구팔.
그나전인가?
오 탄 필요하신 분 없죠?
네.
오 탄 버려야겠다. 구십 발 버려야지.
아, 이거 앞에 적 만나면 앉는 습관 들여야 되는데. 아.
앉는 습관이요? 저걸 만났대?
네, 저걸 딱 갑자기 만나면 앉아서 기울이기를 딱 해서 쏴야 되는 그게 빨리 습관이 돼야 되는데.
아까 엎드리기 해봐요. 아까처럼. 제. <laughs>
아, 근데 쓸, 써볼까 지금 생각을 했는데, 이게 엎드리면은 각이 안 나오잖아요.
그쵸. 우선 위에 쏘는 각이 안 나와요.
<laughs> 걔가, 걔가, 걔가 뒤로 돌아가면은 각이 안 나와. <laughs>
엎드리기 아까, 아.
그거는, 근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개만 하는 그런, 그런 느낌이야.
근데 앉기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잘, 엎드리기가 된 것 같아요.
개만 쓰는 게.
그냥.
그냥 꾹 눌러가지고.
다음 주.
어?
예.
개머리판 필요하신 분? 여기 육, 육 배도 있네요.
나 육 배 좀 갖다 주면 안 돼?
뭐야?
사운드.
대장님이 쏘는 것 같은데.
나 아니야.
대장님 아니에요?
네, 나 아니야. 나 파밍하고 있는데?
저쪽 집인 것 같은데. 앞에 집 건너편인 것 같은데.
근처인데?
요, 여기 아니면 여기인 것 같은데.
어, 엄청 가까웠어요. 여, 여긴가?
응, 나도 들릴 만큼.
가까운데 사운드가 나면은
밤님 이거 개머리판.
저 개머리판 있어요.
아, 있으세요? 배율은?
네.
이거 육백 쓰세요, 육백.
배율 사백.
육백. 사백 저 주시면 안 돼요?
육 배를 줄이면 되죠.
아니요, 이거 급하면은 엠피에 그냥 사백 주시면 연사로, 아, 예,
어, 사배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응?
받았습니다.
나.
어, 이거 근데 약간 이쪽, 이쪽 방향이었, 대장님 쪽 방향이었는데?
그러니까요. 대장 쪽 방향이었어요.
응.
근데 나 아닌데?
아, 소리가 그쪽이었어요.
응.
음, 주의하면서 갈게요.
자기장 바뀌었어요.
돌산을 붙어볼까?
육배, 육배.
육백 밤님한테 있는데?
아, 밤내 육배 쓰는 거야?
예. 네.
네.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장 쓸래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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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썼어. 아니, 에스알 잘 땡기니까. 나 에스알 잘 못 땡겨.
일선에 있나? 계속 계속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에스알은 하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사배보다 육배가 낫더라고. 그래서.
맞아요. 조준선이 확실히 육배가 좋.
음.
이 앞에 집인가? 어, 가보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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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방향 빌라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아, 음. 한 명.
네, 우선 한 명. 여기 사십 방향에도 뛰고 있어요.
근데 내가 못 찾았는데.
두 명.
오케이, 확인. 한 명 차, 차, 한 대,
네, 차, 네, 차 한 대 오고요. 한 명 뛰고 있고.
차가 박으려고 하는 건가?
세우는 건데, 저건. 어, 아닌데?
아닌데요? 그냥 뛰는데?
왜, 왼쪽에 있는 애 거의 다 붙었어요.
네, 집까지 오려고 하나 보다, 저기. 집 와도.
한 명, 왼쪽에 있는 기어가고 있어요, 기어가고.
아, 확인.
한 대.
킬.
Nice.
나이스.
나이스.
어, 한 대 맞췄다.
오른쪽에 나왔어요.
한 대. 돌 뒤. 한 대 맞았어요.
어디? 이거 스마트 핑 이쪽이요?
이거, 이거, 이거. 어.
아, 확인.
한 대 맞아서 숨었을 거야. 뭐야. 누가 땅 쌌어.
바퀴 깨슬러.
어. 여기 사람이 없어? 우리 쪽에? 왜
우리,
이렇게 조용하냐, 여기 마을.
우리 뒤쪽에 있어요. 기절.
Nice. Headshot.
나이스. 집, 집, 집 쪽.
기절.
Nice.
담벼락.
나이스. 뭐, 야들은 뭐, 기절만 하나.
집 안에 들어갔어요. 기절 안에.
그래도 다 죽는다 했다.
저희 가시죠. 이십 초 남았어요.
오케이. 이 마을에는 몰라, 모르죠, 이 마을.
저희 오, 아니, 있는 것 같아, 있는 것 같아. 안, 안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한 명 돌 뒤로 가고요. 살리러 갔어요.
네.
얘네 뛰어야 되는데.
어디로 가죠, 우리?
연막.
한 명 더 오른쪽으로 뛰어요.
한 발, 한 발.
네.
그럼 붙을까요? 저 붙어 딸까?
우선 여기 들어갑시다.
기절.
응. 뭐야, 이거. 뒤에서 죽어, 죽어, 죽어.
기절.
아이씨.
저거 또 살린다.
쟤네 이제 죽어.
죽어, 니네.
응.
죽었다. 누가 쐈다.
제가 쏘고 있어요. 어, 나이스.
아, 놀래라.
<laughs> 죽었다, 놀랐다.
돌았어요, 제가 좀. 아하. 네, 자기장 사망이요. 들어가시죠.
음.
근데 집이 되게 조용하다.
그러니까, 이번에 왜 이렇게 조용해?
그 이번 핑, 이번 핑 쪽으로 아마 있을 거예요. 어, 있네. 쏘네. 말 끝나지 못했지만. 어, 그 앞쪽으로 또 있다.
앞에 보급. 보급이나 한번 먹어볼까? 보급 쏠 것 같은 느낌인데, 먹어가면. 아, 너 다 털었을 것 같은데? 차가 있네.
A, 에이알 소음기 필요하신 분?
어, 남으면 주시면 감사.
자기장 바뀌었어요.
네.
별명님 그쪽 앞쪽으로 사운드 났거든요?
네. 보급 있어서 잠깐만.
근데 보급 있어서 가시는 것 같은데, 내가 어머 한번 해줄게.
예.
어. 네.
밤님 쪽 위로, 돌 위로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루저라고?
그, 밤님네 그쪽에도 보, 그거 떨어져. 보급. 그거는 이제,
저건 좀 멀리 멀리 떨어져요.
어,
저거 부른 거 부른 거.
앞에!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돌 뒤!
한 명 기절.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두발, 돌 뒤, 돌 뒤, 돌이.
돌 위에 있어요?
돌이, 돌이, 어.
나무 뒤에 한 명.
저, 피. 아, 이거 자기장 아픈데?
응, 오셔야 되는데.
이거,
응.
연막에 있나?
연막에도 있고, 우선 가야 돼. 이거 아파, 이거.
예.
연막이 지금 살리고 있어요.
위에서 쏜다.
아, 그래요?
어, 어, 살리고 있어.
그러면 한 명 기절.
일단,
그쪽으로 돌 가요, 별명님.
예. 우선 한 명 기절 시켰어요.
응,
빠지세요, 빠지세요. 아, 자기장 아파요.
예.
응, 빠져, 빠져, 빠져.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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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기절.
나무 뒤.
저 빠질게요.
네.
네.
구상이 없다. 쉣.
어, 나 있어, 많어. 나 많어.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나 지금 그루저에다가 눈가도 안 달고 그냥 막 쏘고 있어.
응.
뭐야, 저거 차지?
저, 저 팔 배 있어요, 팔 배. 어, 구상 하나만 주세요.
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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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어, 여기.
뒤에, 뒤에 경박사인가?
감사합니다. 우. 우선 제가 기절시킨 두 명은 죽, 죽었어요. 경바사 한 명 떴고 지금.
어, 그럼 끝났네.
우선 팔 배 떠어놨거든요. 팔 배 드세요.
저 옆에, 저 옆에 구상 하나 더 있다. 음.
네, 이거.
네.
소음기.
팔 배?
가, 가, 가야 돼요.
아,
육 배요?
아니, 나 사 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사 배 줘?
아니, 아니요. 저 사 배 있어요.
어.
칠 탄이 좀 없어서.
칠탄 줘?
좀만 주세요, 좀만. 저 칠십 발밖에 없어요.
아, 그 나도 그렇게 많진 않아서.
네, 감사합니다. 우선 이거면 돼요.
응.
뭐, 여기 왜 털렸어? 여기 문 열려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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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앞으로 있겠는데, 그럼? 아. 여기 집 위에 있는 거 아니야?
네, 차 있네요, 차.
음.
이 층 조심.
잘 정하여 가야 돼요, 우리.
음.
저기 백삼십 방향 뛰고 있어요. 스마트핀.
백삼십?
네. 집 쪽, 집. 백삼십 방향 집 같은 거 있잖아요.
아, 그래?
그쪽을 뛰고 있어요.
어,
이거 우리 여기 돌, 돌, 돌까지 붙죠? 앞에.
어, 돌까지. 돌까지 그냥,
앞에 사운드 백칠십, 백팔십 방향.
오른쪽 앞에, 네.
음.
재민님 쪽으로 쐈어요.
나 쏜다, 나 쏜다, 쏜다, 쏜다.
저희 뒤에, 삼백오. 돌 뒤에. 돌 사이에 한 명 있어요.
저기, 백팔십오. 뭐야, 왼쪽에도 있다.
와, 이거. 이건요. 잠깐 각이 별로 안 좋은데, 우리 지금.
야, 우리 잘 안 좋아. 앞으로 더 와야 돼.
뒤에 있노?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네, 왼쪽에 있어요.
이백구십 방향, 이백구십 방향.
대장님 쪽에 있어, 대장님 쪽에.
어,
우리 뒤에 있다고요?
아, 뒤에.
네, 그쪽 한 명, 한 명. 그냥 이백 방향 쪽 한 명은 좌측으로 내려갔거든요. 우리 가야 돼요. 되게 멀어, 지금.
대장님 그 잡으셔, 잡으셔야 되는데?
이거 세 명이야, 여기 세 명.
빨리, 빨리, 빨리 붙어요.
붙고 있어요, 대장.
네.
뒤에.
뒤에서 쏘는데?
뒤에 쏜다, 뒤에 쏜다. 쟤 빠진다, 뒤에 빠진다. 아, 붙어, 붙어, 붙어.
아. 나이스. 뒤에 쏴, 뒤에 쏴.
Nice, nice.
나 살릴 생각하지 마.
돌, 돌, 앞에 돌.
살릴 거면 지금 좀, 살릴, 살릴 거면 지금 좀. 나이스. 나 살려, 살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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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제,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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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 아이씨.
십오, 십,
에이.
뭐야, 왜 그래?
자기장 맞았어요.
팔 초 남았어, 팔 초.
아, 진짜. 어.
개피여가지고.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자기장 빠른데, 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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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일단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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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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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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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아, 뭐야, 이거.
겁나 멀어, 겁나 멀어.
아, 욕 나왔다. 아.
아이고,
우측 돌산 쪽 확인해야 돼요.
있어, 있어요. 그쪽 있어요.
어.
아.
와, 이거 너무 개활지 아니야?
피도 없는데.
우선, 우선 들어가고, 서클 안에까지만 살짝.
저 앞에 뛴다. 이백, 이백십오.
오케이, 오케이, 확인. 우선, 우선, 우선 들어가야 돼요. 자기가 너무 아파요, 지금.
여기 앞에, 일평집. 앞에 일평집까지.
일평집 살짝 넘어가야 돼요.
네네네.
여기 앞에 해평집은, 예, 여기 앞에 해평집.
여기, 여기 일평집 가면 되겠다. 여기 일평집 가면 되겠다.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자, 일단 여기서 피 좀 감고.
어, 어. 안에 있나 없나 보고.
앞에 이백오 방향 위로 올라갔는데 얘, 얘 왜 여기 있다 가지? 아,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둘, 둘, 둘. Nice. Nice.
기절.
와, 이게?
제가 살릴게요. 제가.
내가 가기 더 괜찮아요. 한 명 기절시켰거든요. 걔 아마 걔 살릴 거예요.
걔네 세 명, 세 명인가 그래요.
연막 폈다.
아, 씨, 아파라.
잘 쏜다. 어, 얘네 잘 쏜다.
아, 하나 바로 잡았었어야 되는데. 아, 빼기 없고 큰일 났다.
안 돼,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정비하고 해. 왜 이렇게 너무 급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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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우씨. 혹시 구상 남는 거 있으세요?
저 하나, 하, 하나 이거 드세요.
저 있어요, 저. 네, 저 떨궜어. 바위 뒤에 떨궜어요.
감사합니다. 네.
얘네 붙어요? 젊은이? 안 붙죠?
안
얘네
예, 우선 안 보여요.
붙어요.
붙어, 얘네 붙어, 얘네 붙어.
붙어요, 붙어요, 붙어요.
아니, 딴 데,
왼쪽으로 붙었어요, 왼쪽으로.
여기도 있어요. 뒤에도 있어요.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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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쪽에도 있어요.
그냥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말고 좀 빼.
어. 야, 이게, 우리 뒤에도 있대.
오른쪽으로.
빨리 까, 그냥 빨리 까. 까고 빨리 까요. 어. 빨리 까야 돼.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저희 앞, 민성이 앞에, 앞에,
하나 킬.
나이스.
여기, 여기 삼백십 방향에도 있어요.
까, 까, 까.
오, 아파라.
앞에 집, 일평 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저쪽에, 붙, 왼쪽에 붙고 있어요, 왼쪽에.
여기 뒤에, 뒤에.
한 명 기절.
이선이,
나 타놨다.
한 명 기절.
나이스. 한 명, 한 명 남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Kill, kill, kill.
여기 연막 있는데
민성님이 한,
그, 저쪽,
하나, 연막 있는데 하나. 여, last, last, last 연막, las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스트,
라스트 한 명.
연막.
라스트! 오.
라스트, 라스트.
<laughs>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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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아, 그쪽이었어?
나무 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아, 천천히 해요. 우리, 아, 우리가 붙어야 되는구나.
피 빤다, 피 빤다, 피 빤다.
그, 뭐야, 저변에 먹을 거 없어요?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수류탄. 연막이다. 뒤로 빠졌어요, 살짝. 뒤로 살짝 빠졌어요.
네, 이거 확인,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얘 삼 핀인데? 까비, 까비.
각 걸려, 각 걸려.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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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펴주세요, 연막.
음,
들고 바로.
나 탄이 열네 밖에,
그래, 좋다, 좋다.
한 명,
열네 발밖에 없어요.
좋다, 좋다.
가, 아니, 그냥 붙어줘야 돼.
한 발, 한 발, 한 발, 팔에 한 발.
나 네 발, 열네 발밖에 없어요, 지금 탄이.
그냥 대치만, 대치만, 대치만.
음, 대충 하네요.
우리가 들어가야 돼서.
어, 젊은님, 젊은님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저, 저 살짝 아웃이에요.
아, 씨.
아니, 이걸.
탄 채운다고, 씨.
오케이, 끝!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열네 발에.
그루자다!
아,
그루자다!
야,
아, 탄을 줄 수가 없으니까.
어, 나 열네 발 했었어요, 탄 지금.
음.
<laughs> 다 썼어.
아니, 이걸.
오케이 됐네, 오케이.
야,
아, 미쳤다, 진짜 당신들 미쳤다. <laughs>
와.